네이버페이 단타줍줍 하시겠습니다. 확인 누르고 3초 기다리시고 더보기에 다 링크는 남겨놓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처음 앱 다운받으신 분들은 하고 나서 150원 받을 수 있고요. 요거 시간이 지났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된다고 하면은 정답은 네이버 아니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페이 정답 걷기 대결이고, 요것도 링크 남겨놓을 건데 정답은 여행 지원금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올린 이유는 시간 지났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올린 이유는 링크를 남겨놓을 건데 조금 기다리시면 여기서 여행 올패스에서 친구한테 전달을 하면 50포인트를 받을 수가 있고 최대 10만 포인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링크를 친구한테 전달을 하고 친구가 이 링크를 방문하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간단한 거니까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가족이나 친구에게 하시면 되고, 어제는 제가 했는데 이거 찍었는데 나만의 닥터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안 올렸습니다. 일단은 오늘 나만의 닥터는 정답은 오 그렇다이고, 포인트 박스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의 5일 연속 맞췄으니까 포인트 박스 10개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의 건강 한마디 열어보기 해서 또 5일 연속 했으니까 추가 선물 받기 해서 포인트 박스 하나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만의 닥터 둘러보고 요거 해서 포인트 받아주시고, 그 다음에 걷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아라진과 걷기 들어가서 하시는 분들은 7만, 8만 가까이 이 조에서는 걸었네요. 이거에서 포인트 박스 하나 받아주시고, 또 다른 조가 있다고 하면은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해서 포인트 박스를 또 꽤 받았죠. 그래서 포인트 박스를 또 남은 3개 열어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오늘은 또 오랜만에 네이버페이 교환할 수가 있겠죠. 800점 이상 모았으니까 교환해서 네이버 포인트 받아주시고, 네이버페이에 등록해 주시고, 그 다음에 KB증권 마이데이터 출석 체크 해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